자, 지금 해볼 게임은요, 중국 문화 관련한 네, <laughs> 보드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별로, 내용을 별로 어렵진 않은데요. 보시면 여기 색깔이 네 가지가 있죠. 네, 그래서 이름을 중국 문화 신호등 게임이라고 네, 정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 카드 안에 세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색깔, 그죠?
음, 음,
뭐죠? 绿色. 그 다음에 동사가 있죠. 주요 동사에서 아이들이 이 한자만은 조금 알았으면 좋겠다는 걸 위주로 做,喝, 买 어, 이 세 가지가 아, 吃 있어요.
음, 음. 买세 가지?
네 가지.
응,
어, 맞아요. 네 가지가 있고 다 네 가지예요. 색깔도 네 가지, 동사 네 가지, 그리고 중국 우리 문화에서 배우면 좋을 包 子, 그 다음에 자, 이제 茶가 있죠.
네 가지. 그래, 응. 차에, 응.
그 다음에 旗袍가 있고요.
旗袍, 月 饼, 음, 네 가지.
그 다음에 우리 月饼이렇게 네 가지 종류. 그래서 여기 근데 이 카드 하나 안에는 세 종류의 어, 색깔과 다, 어, 동사와 그죠?
글자,
글자 동사랑 그 다음에 네, 중국 문화 어, 그림이 들어 있습니다.
그림, 그림.
어, 방법은 아이들하고는 처음에 이 카드 가지고 뭐 이게 무슨 글자인지 吃月 饼도 해보고 그죠?
음, 얘기도 하고, 음,
做包子도 한번 해보고 안 맞는 것도 있지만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본 다음에요. 게임 자체는 이 어, 빙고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게임을 이거를 잘 섞어주세요.
음.
잘 섞은 다음에 똑같이 나눠 가지세요. 어, 나눠 가지고 자, 음, 우리 그냥 똑같이 나눠 가졌다고 치고, 그죠? 이렇게. 요 뒤에면은 또 다른 게임을 할 거라고 제가 그냥 붙여놨거든요. 그건 두 번째 게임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음.
나 많은 것 같아. 많으면 불리한 거야, 좋은 거야.
자, 네, 분리해요.
빨리 말해봐. 불리한 빨리 갖고 와.
처음에 <laughs> 아이들하고 여기 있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서 买, 뭐 旗袍, 무슨 색? 그죠? 红色, 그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보면서 삼, 삼, 아홉 개의 카드를 깔아주세요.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네.
음, 됐다.
어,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하고, 자, 원래는, 원래 게임은 이제 고학년들하고 할 때는 순서 없어요. 맞출 때 그냥 맞춰서 내리면 되는 거고, 저학년 같은 경우는 내 카드를 잘 보고, 어, 조건에 맞게 내려놓으면 돼요.
음,
자, 여기 보시면, 음, 어차피 그 빙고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맞추는데 모든 조건이 다 돼요.
음, 음. 약속.
색깔이 이렇게 보면 가운데가 지금 어때요? 빙고죠.
네.
이렇게. 그러면 내가 초록색 绿色를 가지고 있으면 绿色를 내려놓으면서 빙고를 해도 되고요.
음,
그런 다음에 <laughs> 그리고 어, 예를 들어 여기 뭐가 있죠? 만약에 吃吃가 있으니까 여기 吃를 내려놓으면 吃 빙고가 되겠죠.
吃 해도 되고, 음, 그림이 같아도 되고.
그렇죠. 여기 보면 치파오가 있으니까 여기 치파를 내려놔서 어, 빙고를 해도 되고. 그래서 맞춰서 내려놓으면서 빙고를 해서 내 손에 있는 카드를 빨리 없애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음, 빙고 하면, 하게끔만 내려놔야 되는 거네요.
맞아요.
음, 음,
빙고가 되게끔. 그리고 정확하게 내가 뭘 내려놨는지 말을 해야 되는 거겠죠?
음.
한번 해도 돼요?
네.
<laughs> 해도 될까요?
하시.
음. 자, 그럼 원래는 이제 저학년 친구들하고 할 때는 어, 순서 없이 말고 내 순서에 맞춰서 잘 보고 어, 나는 뭐 하지?
음.
이렇게 정해서
뭐야, 저학년으로 한 바퀴 돌고 고학년 버전으로 계속 하죠.
음, 그렇게 해볼까요?
음, 음, 음,
자, 저는 자, 吃
음.
음.
없을까요? 여기 包子 있으니까 여기 包子 보면 되죠.
어, 包子.
그렇죠. 아, 包子 그죠? 아, 包子가 이렇게 있네.
아, 오케이.
그죠? 그 관찰력과 <laughs>
음.
음.
순발력.
집중력이 어, 필요하죠.
빨리빨리.
음.
같은 색깔.
색깔, 그림,
색깔도 돼요.
색깔이
색깔도 돼요.
글자.
같거나 글자가 같거나 그림이 같거나.
그림이 같거나 빙고를 만들면 돼요.
아, 허 이것도 되나요?
그럼 어디 놔둬야 되죠? 여길 놔둬야 喝가 되겠다. 그죠?
어.
그죠? 喝.
아, 어.
包子도 되고 喝도 되네요.
包子도 되네.
네네.
음.
음.
이렇게 旗袍.
어, 旗袍. 그럼 저는 黄色.
음.
아.
머리 아프기 시작했어.
이제 빨리빨리 내려놓는 거 아니야? 한 바퀴 더 돌아?
자,
绿色.
绿色.
绿色. 자, 이제, 아, 이제 자기 차례 상관없이 무조건 내려놔요.
막 내려놓는 거야.
어, 진짜?
시작. 黄色.
绿色.
어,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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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빨리, 빨리, 빨리.
黄色.
아, 빨리, 지금 하고 있을 때는, 응, 천천히.
색깔이 지금 되게 쉬운 거야.
아,
어.
잠깐만, 이거 후, 여기다 놔도 되는 거예요?
그죠? 喝, 黄色.
黄色.
旗袍.
어, 月饼.
마이.
응.
마이? 어디?
包子.
어디 마이예요?
어, 어, 이거 안 되나?
마이가 어디야?
잠깐, 그거 확인해야 돼요. 마이?
차, 차.
차? 차 어디 있어요?
그림, 그림,
저기잖아.
그 여기 돼야지, 좀 차를 하려면.
그림. 아, 아, 아,
그래.
그죠? 차, 오케이.
어, 어.
包子.
月饼,月饼.
음,
包子, 손을 이렇게 해줘요.
음, 包子.
너무 정신없다.
음, 그래. <laughs> 蓝色.
包子.
어?
蓝色.
알았어. 어?
蓝色.
아니, 정말.
아, 이거 빨리 없애야 되는 거구나, 이 카드를.
<laughs> 정말? 어, 빨리 없애야 돼요. 月饼.
做,做,做,做.
오.
月饼.
红色,
마이.
绿色.
음, 아이,
月饼. 어, 돼도 月饼도 돼.
나 또 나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月饼.
음.
蓝色.
마이.
红色,
绿色.
어.
蓝色.
뭐?
绿色，绿色。
做, 이거 做.
包子。
치.
어디 吃요? 아, 이렇게.
여기. 응, 응.
음, 음. 나도 吃.
喝,喝.
어, 喝, 吃.
허.
坐，坐。
蓝色,蓝色.
<laughs> 어.
음, 黄色。
做, 做가 이제 做 또 놔도 되는 거죠?
그쵸, 되죠. 맞아.
做, 做.
<laughs>
坐。
칠. 또 어디 갔어?
불굴의 의지로 끝까지.
끝까지.
이게 많으면 안 됐네, 카드가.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
똑같이 나눴어야 되고.
맞아요. 지금 선생님 많이 줬어.
아, 아,
원래 애들 할 때는 똑같이 나눴어야지.
몰라.
재밌네. 어, 이거, 어, 이거 되게 재밌네요.
어, 재밌다.
네, 별로 어렵지 않게.
음,
음.
그리고 이제 包子, 吃, 蓝色, 绿色 세 가지 요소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네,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시고요.
음.